어때? 맛있어?
먹어봐.
<laughs>
야, 진짜 존맛이야. 짠! 진짜 진짜 맛있어요.
진짜?
응. 사람 얼굴 보고 웃니? 와, 진짜 맛있어. 마라탕 2주일 만에 먹거든.
진짜?
응. 마라탕을 막 이틀에 한 번꼴로 먹어서 너무 자주 먹는 것 같아서.
어때요?
아, 매워요. 빨리 먹어요. 벌벌 떨면서 먹어봐. <laughs>
그래서 여기는 정말 푸주가 맛집이에요.
아니, 왜 저기 에어컨을 틀었어?
여기 하면 마라탕이 빨리 식으니까.
아, <laughs> 그렇구나. 오, 똑똑해.
<laughs> 맛있죠?
응.
이렇게 먹어요.
응.
푸주가 너무 맛있게 생겼어.
무섭게 생겼다고?
응. 나 여기 푸주가 너무 좋아. 얌.
진짜. 너 항상 그러지 않아? <laughs> 마라탕 잡아먹을게. <laughs> 개맛있지 않냐?
짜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바삭하기만 해서 좋은 것 같아.
응, 뭘까, 이름이?
그냥 전병은 아닌 것 같은데? 맛난 전병. 한번 살에 걸리면 알지? 응?
영단기 먹어봤거든?
응.
너 먹어본 적 있어?
0단계는 안 먹어본 것 같아. 1단계는 먹어봤다. 근데 뭔가 담백하지 않아? 그냥?
응.
아, 단무지 어딨음?
응, 그러게. 까먹으셨나 봐.
나 단무지 두 통 눌렀는데. <laughs>
너가 좀 달라 해서 일부러 안 주신 거 아니야? 까먹은 척. 쫄깃쫄깃함. 쓸 거야, 쓸 거야.
너 쓰고 싶으면 써.
진짜 고마워.
마라탕 차가워지면 맛없음. 응.
맛있죠?
맛있죠?
약간 야끼만두 먹어봤어?
응.
그 껍데기 맛?
아, 이게 뭘까요? 찍어 먹을까?
어때?
맛있어. 컴백! 너 숟가락 쓰냐? 이거 쓰면 고마워.
여기다가 빨리.
진짜 넌 천사야.
진짜니?
진짜 내가 정말 널 좋아해.
아, 그래?
진심임.
어, 나도?
응? <laughs>
음, 그래? 근데 이게 무게가 좀 많이 나가지고 넣긴 좀 그렇다고.
음. 이게 국물이 흡수돼서 맛있다며?
응, 진짜. 생긴 건 진짜 거부감이 드는데 맛있지?
너무 뜨거워.
뭘 봐?
<laughs> 아니야.
네.
넌 진짜 대학 가면 인기 많을 것 같아.
아니,
나처럼 널 항상 재밌어하는 애가 있을 거야. 너 숨만 쉬어도 웃기는 애가 있을 거야.
그건 어디에나 있어.
오.
음, 고마워. 너는 모아이 사탕 닮았어. 넌 방금 딴 두리안처럼 생겼어. <laughs> 미안.
예전에 비해서 연락을 잘 안 하는 것 같아.
음,
나는 하는 사람들이랑만 해. 난 많은 사람이랑 연락을 잘 못하겠어.
난 내가 흥미 있는 것만 해.
그래. 고1 때 진짜, 고1 때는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.
응, 응, 나도. 막 예안이 올리고,
음. 아, 근데 진짜 솔직히 뭔가 중학교, 고등학교라고 해봤자 2, 3년?
응, 응,
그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되게 나는 솔직히 진짜 엊그제 일 같은데 막상 생각하면 진짜 옛날 같다?
응. 나 고1이 엊그제 같아.
그치? 근데 뭔가 그치, 그치.
근데 또 생각해보면 엄청 오래전이야.
그거 뭔가 따뜻한데 시원한.
응. 오, 오, 좋은 비유. 그런 인터뷰를, 아, 하자.
먹을 땐 일 얘기하지 마. 다음 주에 한다고 치면은 먹을 때 일 얘기하지 마.
아, 말해줘. 짜증.
요즘 약간 마음이 여려진 것 같아.
어. 너?
응.
별로? 더 강해진 것 같은데?
진짜? 왜?
난 콩 안 나지롱.
아, 근데 나 진짜 마라탕 먹으면 콧물이 너무 나.
근데 원래 매운 거 먹으면 다들 나.
다른 건 잘 안, 아, 다른 것도 나네.
일주일 바쁘게 살고 금요일이나 주말에 맛있는 거 먹을 때가 너무 좋아.
행복해?
응. 뭔가 그때만큼은 편안해.
나도. 나는 금요일 날 게임할 때, 밤에 게임할 때가 진짜 좋아.
음.
왜냐면 밤 셀 수 있잖아.
맞아. 금요일날 새고 토요일날 늦게 일어나고. 너 밤 잘 새?
응.
아, 진짜?
재밌는 걸 하면 안 졸리잖아.
나 한 번밖에 밤을 새본 적이 없어.
진짜? 왜?
나 밤 새는 걸 잘 못해.
언제? 언제?
졸업. 코로 넘어갔어. 너무 매워.
아싸. 졸업식 때?
졸업여행 갔을 때, 중학교 때.
애들이랑? 어, 대박.
그래서 걸어다니면서 잤던 것 같아.
어땠어?
야, 영아, 일어나. 가야 돼. 이러면서 막 끌고 다니고. 나 이거 한 번 넘어가니까 지금 죽겠다.
응? 지우 죽겠다고? <laughs> 지우가 갑자기 왜 추워?
한 번 넘어가니까 죽겠다고.
아, 죽겠다고? 지우 죽겠다라는 줄? 응, 감옥에 가도? <laughs>